포이멘 칼럼. 상류층 사람들과 우주인.
오늘의 제목은 좀 색다르긴 하지만 며칠 전 꿈속에서 떠오른 제목입니다. 그때는 제목만 주어졌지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 후에 알게 된 것은 이 제목은 신성한 생명과 관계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류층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국어사전에서는 상류층 사람들이 신분이나 생활수준 따위가 높은 계층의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어느 시대이든지 사람들은 상류층에 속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상류층에 속하면 신분이 상승하고 생활 수준이 달라지고 삶의 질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상류층 사람들이 되었다고 해도 만족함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예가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그 당시 유대인들 가운데 상류층에 속했다고 할 수 있는 나이 많은 니고데모가 젊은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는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요 존경받는 랍비요 부와 명예를 가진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왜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습니까? 그것을 알려면 니고데모에게 주신 주님의 하신 말씀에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러나 바리새인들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유대인의 관원이었다. 이 사람이 밤에 예수님께 와서 랍비님, 우리는 선생님께서 하나님에게서 오신 분이신 줄 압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선생님께서 하시는 이 표적들을 아무도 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그대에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왕국을 볼 수 없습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사람이 늙었는데 어떻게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모태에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그대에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물과 그 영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육체로 난 것은 육체이고 그 영으로 난 것은 영입니다. 이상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을 볼 때 그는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지만 그의 문제는 신성한 생명으로 거듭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영적인 세계를 전혀 알지 못하였습니다. 삼 장 십삼 절에서 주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하늘에 있는 사람의 아들 외에는 하늘에 올라가 본 이가 없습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볼 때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으로 진정한 우주인이셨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우주인은 이 땅에 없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니고데모는 세상의 명예와 부를 얻었지만 만족함이 없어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교회 안의 성도들이 신성한 생명의 가치를 모르고 오히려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추구한다면 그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우리는 신성한 생명이 얼마나 놀랍고 가치 있고 보배롭고 영원하고 우주적인 생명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이 신성한 생명이 우리를 우주적이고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되게 하는 것을 안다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이 땅에서 상류층 사람이 되는 것보다 우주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몇백 배나 더 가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보배로운 사람 다니엘아라고 하셨고, 다윗은 시편 십육 편 삼 절에서 땅 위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보배로운 사람들이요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이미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나서 영혼과 연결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 그분의 복음 사역을 시작할 때 그 당시 종교의 중심지인 유대 땅이 아닌 멸시받는 갈릴리에서 하셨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에서 형제님들, 여러분을 부르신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육체로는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능력 있는 사람이 많지 않으며 출신 좋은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을 선택하신 것은 지혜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는 것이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선택하신 것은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세상에 출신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선택하신 것은 있는 것들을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게 하시어 어떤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늘에서 오신 주 예수님은 이 땅에서 유명한 사람들을 택한 것이 아니라 멸시받는 사람들을 택하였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날 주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은 인간적으로 볼 때 자랑할 것이 없지만 주님은 우리들을 택하사 하늘에 속한 사람들로 삼으셨습니다. 누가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되려면 먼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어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그분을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원한 생명은 헬라어로 조에인데 이 생명은 시간에 있어서 영원하고 공간에 있어서 무한합니다. 이 생명은 신성하고 영원한 하나님 자신의 생명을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것은 고양이가 사람이 된 것보다 더 놀라운 일입니다. 일단 우리가 우주적인 생명으로 거듭나면 생명과 빛이 충만한 우주의 영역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육신 안에 있지만 우리가 가진 이 생명은 우리를 하늘에 속한 사람들, 즉 우주적인 사람들로 전환시켰습니다. 예수님 외에 또 한 사람의 우주인이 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서신에서 그 자신이 체험한 놀라운 간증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자랑하는 것이 참으로 무익하지만 내가 자랑하지 않을 수 없기에 주님의 이상과 계시를 말하겠습니다. 이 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는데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로 이끌려 갔습니다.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삼 절 또한 내가 이런 사람을 아는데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사 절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말, 곧 사람으로서는 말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는 말을 들었습니다. 오 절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해서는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해서는 나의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볼 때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지만 바울이 이끌려간 곳은 가장 높은 셋째 하늘과 가장 낮은 낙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셋째 하늘은 오늘날 주 예수님이 계신 곳입니다. 낙원은 음부의 즐거운 부분으로서 아브라함과 모든 의인의 영이 부활을 기다리고 있는 곳이요, 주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부활하실 때까지 머무셨던 곳입니다. 구약의 이사야, 에스겔, 다니엘은 하나님의 보좌를 보았지만 거기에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둘 다 다 체험했습니다. 분명 바울이 체험한 셋째 하늘도 낙원도 존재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우주인으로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시간과 공간 안으로 들어오셨고 죽고 부활하신 후에 영이 되셨을 때 다시 시간과 공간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누가는 그의 복음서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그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직접 그들 가운데 서시어 여러분에게 평안이 있기를 이라고 하셨으나 삼십칠 절 그들은 놀라고 무서워했으며 영을 보고 있는 줄로 생각하였다. 삼십팔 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은 왜 당황하며 왜 마음에 의심이 일어납니까? 삼십구 절 나의 손과 발을 보십시오. 바로 나입니다. 나를 만지고 살펴보십시오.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여러분이 보는 것처럼 나에게는 있습니다. 사십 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사도 요한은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그날 곧 그 주의 첫날 저녁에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자기들이 있던 곳의 문을 다 닫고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가운데 서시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에게 평안이 있기를. 이십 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두 손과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여주시니 제자들은 주님을 보고 기뻐하였다. 이십일 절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여러분에게 평안이 있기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여러분을 보냅니다. 이십이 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 그들 안으로 숨을 불어넣으시며 말씀하셨다. 성령을 받으십시오. 이십삼 절 여러분이 누구의 죄들을 용서해 주면 그들이 용서를 받을 것이고 누구의 죄들을 그대로 두면 그들의 죄들이 그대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십 장 이십사 절 그러나 열두 제자 중 하나인 디두모라 하는 도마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이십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가 주님을 보았습니다라고 하였으나 도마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지 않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지 않고 내 손을 그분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습니다. 이십육 절 팔 일 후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었는데 도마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닫혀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가운데 서시어 말씀하셨다.
여러분에게 평안이 있기를. 이십칠 절 그리고 나서 도마에게 그대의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만져보고 그대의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십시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이 되지 말고 믿는 사람이 되십시오라고 하시니, 이십팔 절 도마가 예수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대답하자 이십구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습니까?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우리는 직접 주님을 보지 않고 믿는 복된 사람들입니다. 하늘에서 우주에서 오신 예수님은 죽고 부활하시어 제자들을 영적으로 하늘에 속한 사람들로 끌어올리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믿고 침례받아서 하나님의 왕국 안에 들어왔고 왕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육신을 가지고 있는 동안 어쩔 수 없이 땅에서 생활하지만 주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는 홀연히 변형되어 신령한 몸으로 바뀔 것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우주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임을 안다면 더 이상 우리 자신을 평가절하하지 않을 것입니다. 상류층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질그릇에 보배이신 그리스도를 담은 사람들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보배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그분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시킬 수 있는 자신의 운행에 따라서 우리의 비천한 몸을 변형시켜 그분의 영광의 몸과 같은 형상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땅에 속한 사람들입니까? 세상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는 우주적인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그리스도와 똑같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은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들 가운데서 얼마나 풍성한지를 성도들에게 알리기 원하셨습니다. 이 비밀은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인데 곧 영광의 소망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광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똑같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상류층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는 것보다 영혼과 연결된 우주인이 되는 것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너무 폄하하지 말고 하늘의 백성들로서 살아야 합니다. 참된 우주인으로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하늘에서 온 우주인으로서 이 땅에 계실 때 삼십 년간 목수로 생활하셨고 삼 년 반 동안 공생애를 보내실 때 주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택하시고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분은 구속 역사를 끝내시고 다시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직 주 예수님만이 참된 우주인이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우리를 우주적인 사람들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자존감과 분명한 정체성을 갖고 하늘에 속한 백성들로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